네, 구월 십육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구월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낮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많이 올랐죠. 그 연방준비제도가 현재 경기 회복세를 금리 인상 명분으로 내세우기는 좀 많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내일 미국 시간으로 십육일, 십칠일 중에 그 최종 결정이 나오겠는데요. 현재까지는 그 인상 가능성이 이십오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그 인상이 안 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 심리 때문에 다우존스는 일 점 사 퍼센트, 나스닥도 일 점 일사 퍼센트 올랐습니다. 어제 중국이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데도 이런 미국 금리의 인상 유예 기대감에 따라서 유럽과 미국 증시는 다 상승을 했습니다. 더불어 유가도 그 조금씩 올랐고요. 많이 오지 않고 일 퍼센트, 일 퍼센트대 일 점 삼 퍼센트, 그리고 뭐, 어, 브렌트유는 영 점 사 달러 상승했죠. 그래서 조금씩 올랐습니다. 금리, 금도, 금값도 점점 내려가고 있고요. 또 우리나라 주가도 미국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, 중국 영향도 많이 받지만 미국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좀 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두 번째로서 에스앤피 <clears throat> 국제적인 그 신용평가기관이죠. 피치 등과 같이 삼 대 신용평가기관에서 우리나라를 A 플러스에서 에이에이 마이너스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. 거기 덧붙여서 일 인당 지디피 성장률을 연 삼 퍼센트 추정하고 이천십팔 년에는 삼만 달러를 넘을 것으로 추정을 한다고 했습니다. 한중일 중 최고라고 하는데요. 중국은 두 군데에서 에이에이 마이너스, 한 군데에서 A 플러스로 우리나라가 그 에스앤피에서 상향 조정하기 전까지는 같은 등 레벨이었죠. 근데 아이러니하게 일본은 A, A 플러스, 에이에이 마이너스 등 등급이 좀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근데 이 신용상, 그 신용평가가 올라가는 건 긍정적인 영향을 일으킬 수 있겠죠. 외국에서 투자 적격이기 때문에 외자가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, 실질적으로 이게 일본하고 비교해 봤을 때 너무 차이가 나면서 좀 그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연 삼만 달러, 그 지디피가 삼만 달러가 넘어가면 그 소비재 시장에서는 또 다른 트렌드가 바뀌게 되죠. 삼만 달러에 많이 나오는 것들이 우선 초콜릿 사업, 그리고 요트 사업, 이런 사업들이 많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.
예, 어저께 국정감사 그 경제기획처의 그 최경환 부총리가 나타나가지고 나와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여나 야나 전부 다 세금을 올리자라는 거에 그 공동적 의견을 얘기했고요. 법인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로 낮춘 거를 정상화하자라고 얘기했었고, 부가가치세도 이 퍼센트 올리는 것에 대해서 논의가 있었습니다. 법인세 부분은 그 서로 토의해야 할 수 있는 건이 된다고 했지만, 부가가치세는 서민경제에 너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좀 힘들다라고 선을 그었어요. 근데 오이시디 평균이 십구 점 일 퍼센트라 그러면 우리나라는 좀 낮은 건 낮은 거죠. 그, 그 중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세금이 높-, 많기 때문에 우리가 수출할 때 많이 부담이 느끼는 부분도 있는 거죠. 근데 부가가치세는 간접세라서 조세장은 되게 적습니다. 그래서 세금을 확충하기 위해서는 이런 간접세를 많이 인상하는 경우가 있죠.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부가가치세가 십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인상은 쉽지는 않겠지만 논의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리테일 시장에서의 타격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엠제이비를 잠깐 말씀드릴게요. 십사 일 공시를 통해서 국내 은행이 실행하는 중소상공인 카드 매출 채권 할인 매입 서비스를 한다라고 했습니다. 속칭 말하는 카드 매출깡인데요. 매출 담보로 해서 돈을 미리 땡겨주고 그거를 가져가서 그 돈 나올 때 받는 거죠. 그러면 수수료가 뭐 영 점 몇 프로, 일 퍼센트, 그 돈은 한 일주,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의 돈 선지급해주고 받아가는 수준입니다. 그래서 그런 매출 담보 채권이라는 수준으로, 형식으로서 돈을 가지고 가는데, 이 사업이 돈이 많으면 잘 돼요. 금융, 그래서 금융기관과 제휴한다든지 아니면 그쪽으로 중간에 브로커라이징을 하면서 수수료를 떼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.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 십오 일 날 어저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그리고 한 달 전 팔월 십일일인가요? 그때 한 달 전만 해도 육백 원대였던 주가가 그 어저께 이천이백팔십오 원까지 급등을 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런 걸 할 경우에는 자금력이 중요한데, 최근에 삼호비더블유로 칠십억인가를 납-, 납입을 했거든요. 대주주가 직접 납입을 했는데 주가가 오르기 직전에 납입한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시세차익을 노리기 위해서 올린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. 뭐 잘 모르겠지만 어차피 이게 납입을 해가지고 그 돈이 회사의 사업으로 쓰일 수도 있겠지만 칠십억이라는 돈은 이런 그 매출채권 할인 매입 서비스를 하기에는 굉장히 턱없이 부족, 부족한 돈이죠. 추가 자금 유치에 대한 노력이 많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
미동전자통신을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. 중국 펀드로 엠앤에이 이후 주가가 한 두세, 두 배 정도 올랐다가 다시 흘러내리고 있죠. 그 아이넥스코 인수한 룽투코리아는 한 열 배 정도 주가 쭉 올라왔었는데 이 차이가 있다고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. 아이넥스콜은 룽투게임즈가 인수했기 때문에 실체가 있는, 있는 사업이 들어왔기 때문에 파괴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. 미동전자통신은 펀드가 인수했기 때문에 파괴력은 좀 없습니다. 하지만 같이 인수한 그 한 참여 기업에 보면 중국 내 블랙박스를 런칭해서 영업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였습니다. 좀 하지만 아이알이 많이 안 돼 있는 상태였고요. 그리고 또 하나 보면 그 대주주, 대주주의 지분을 인수하였고 또 증자를 해서 그 단가를 평균을 좀 낮춰놨죠. 근데 그 평균 단가와 지금 비슷한 금액까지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향후 주주총회가 발생한다든지 할 때까지는 주가가 좀 더 많이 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겠습니다. 네.